정부가 경기도에 주택 10만 호를 포함해 수도권의 12만 호 규모의 신도시를 조성합니다. 양주시에는 소규모 택지 조성으로 6천 호의 주택이 건립됩니다.
GTX 등 교통여건 개선 기대감으로 아파트 가격이 크게 오른 동두천시 6개 동이 조정 대상 지역으로 추가 지정됐습니다.
포천시가 코로나19 확산을 막기 위해 목욕장과 대형마트 등 다중이용시설 종사자를 대상으로 진단검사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
경기도의회 의원연구단체인 경기도 평화시대 발전포럼이 경기 북부 사회적 기업 활성화 용역에 들어가 취약계층 일자리 확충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정부가 경기도의 10만 호 등 수도권의 12만 호 규모의 신도시를 조성합니다. 국토교통부가 발표한 제3차 신규 공공택지 입지를 보면 의왕, 군포, 안산에 4만 1천 호, 화성, 진안에 2만 9천 호가 들어설 신도시를 건설하게 됩니다. 또 양주 장흥에 6천 호, 남양주 진건에 7천 호, 구리 교문에 2천 호 등 소규모 택지도 개발하는데요. 이 밖에 화성 봉담에 17,000호, 인천 구월에 18,000호 등 중규모 택지를 개발하는 등 수도권에 모두 12만 가구의 신규 주택이 보급될 예정입니다. 올 들어 아파트 가격이 크게 오른 동두천시 일부 지역이 조정 대상 지역으로 추가 지정됐습니다. 국토교통부는 3차 주거정책심의위원회를 열고 동두천시의 송내동과 지행동, 생현동과 보산동, 동두천동과 상패동 등 6개 동을 조정 대상 지역으로 신규 지정했다고 밝혔습니다. 국토부는 동두천시는 최근 GTX 등 교통여건 개선에 대한 기대감으로 투기 수요가 유입돼 주택 가격이 상승했다며 규제지역 선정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동두천시의 주택 가격은 올해 들어서만 7월까지 35%가 넘게 올랐고 아파트 거래량 또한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120%가 늘었습니다. 경기도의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408명 발생하면서 일주일째 400명 이상 하루 확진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군별로는 화성시가 42명으로 가장 많고 양주 13명, 의정부 12명 등 16개 시군이 두 자릿수 확진자를 기록했습니다. 치료병상 가동률은 87.9%로 전날보다 2.9%포인트 올랐으며 중증 환자 병상은 35%가량 여유가 있습니다. 생활치료센터 11곳의 가동률은 76.7%로 전날보다 다소 내렸습니다.
포천시가 다중이용시설 종사자를 대상으로 코로나19 진단검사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 행정명령 대상은 목욕장과 노래연습장, 대형마트 종사자이며 코로나19 예방접종 유무와 관계없이 진행됩니다. 진단검사는 포천종합운동장과 소흘읍 행정복지센터에 마련된 임시 선별진료검사소에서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경기도의회 의원 연구단체인 경기도 평화시대 발전포럼이 새로운 정책 연구 용역에 들어갔습니다. 경기도 분도에 이어서 이번엔 사회적 기업 활성화 방안이라고 하는데요.
네, 경기도 평화시대 발전포럼 회장이신 최경자 경기도의회 의원 연결해 관련 이야기 자세히 나눠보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의정부 출신 경기도의원 최경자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저희가 앞서 전해드린 것처럼 경기 북부 지역의 사회적 기업 활성화 방안을 주제로 정책 연구 용역 착수했다고 들었습니다. 자, 우리 사회에서 이 사회적 경제라는 용어가 통용된 지 15년이 지났는데요. 먼저 이번에 용역을 착수하게 된 배경이 듣고 싶습니다.
네, 제가 회장을 맡고 있는 경기도 평화발전 포럼은 경기도 의원으로 구성된 연구단체인데요. 주로 경기도 북부지역 발전을 위해 어떻게 하면 더 나은 정책을 구현할 수 있을까 함께 의논하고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행정구역 분리로 인한 북부지역 시군의 재정 취약성과 균등한 사회복지 서비스와 생활 SOC 시설 지원에 미치는 영향을 주제로 연구한 적이 있는데요. 사회복지 서비스 인식조사에서 아동보육과 노인보호 그리고 취약계층의 일자리 창출 등 사회복지 서비스 공급이 절실하다는 결론을 얻었습니다. 또한 미래의 사회복지 서비스 제공을 위해선 플랫폼 구축이 선행되어야 하는데요. 이를 위한 사회적 기업의 적정 수요와 필요 인력 그리고 사회복지 서비스 전달 체계의 안정적인 공급 기반 구축에 대한 연구가 선행되어야 한다고 보았기에 이번 연구 용역을 착수하게 되었습니다.
네, 경기도 내에서 지속 가능한 사회적 기업이 잘 자리를 잡을 수 있기를 바라보겠습니다. 그런데 요즘 사회적 경제에서 빠지지 않는 이슈가 있는데요. 이 사회적 경제가 지금 전환기에 놓여 있는 상황인데 사회적 경제 3법이 국회에서 현재 계류되어 있다는 지적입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고민 많으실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저는 우리 사회가 한 단계 도약하기 위해서는 사회적 경제를 기반으로 한 공유경제에 대한 관심을 가져야 한다고 봅니다. 극심한 경쟁 속에서 승자 독식하는 형태의 사회구조가 고착화한다면 극심한 갈등과 양극화를 해소할 수 없기 때문이죠. 공동체를 위한 협동과 연대의 가치, 공유와 신뢰의 가치가 더해질 때만이 우리 사회가 한 단계 성장할 수 있다고 봅니다. 네.
예, 그 사회적 경제활동을 위한 노력, 그동안 이제 교육 분야에서 진행이 됐습니다. 자, 학교라는 우리 사회의 축소판에서 실제로 그 경험했던 좋은 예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지난 시간 돌이켜봤을 때 어떤 것들이 있었나요?
지난 2월에 제가 대표 발의하여 경기도교육청 사회적 기업 등의 제품 구매 촉진에 관한 조례를 개정했는데 주요 개정 사항으로는 사회적 기업의 범위에 사회적 기업, 협동조합, 마을기업, 자활기업 등을 포함하도록 하였고 이를 통해 공공기관이 사회적 기업 제품 우선 구매를 통해 사회적 책무를 다하도록 했습니다. 아울러 자라나는 아이들에게 사회적 경제에 대한 인식을 정확히 심어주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보았기에 현재 경기도교육청 사회적 경제 교육 활성화 조례를 대표 발의한 상태고 근본 회기에 심의를 앞두고 있습니다. 학교에서는 학생 동아리 활동이나 자원봉사와 연계한 사업들이 다양하게 진행되고 있고요. 또한 적극적으로는 학교 협동조합을 학생과 학부모, 교원이 직접 설립해 학생들이 직접 운영하고 그 수익을 함께 나눔으로써 사회적 경제에 대한 지식을 몸소 체험하고 민주적 의사결정으로 기업가 정신을 배우는 등 체험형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도내 51개 교가 교육협동조합을, 학교협동조합을 운영하거나 준비하고 있고 귀한 학생들에게 체험의 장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사회적 기업 활성화 용역 착수와 관련된 소식 들어봤습니다. 경기도 평화시대 발전포럼 최경자 회장이었습니다. 네, 다음은 한 주간의 경기도 소식을 정리해드리는 주간 경기도 시간입니다. 경제성 문제로 지난 2004년 운행이 중단됐던 교외선이 오는 2024년 재개될 예정이어서 경기 북부 교통 개선이 기대됩니다.
네, 그런가 하면 코로나19 백신 접종이 속도를 내고 있는 가운데 2차까지 백신 접종을 완료한 경기도민은 전체의 20%를 넘긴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주간 경기도 김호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경기 북부를 동서로 연결하는 교외선 재운행을 위해 경기도와 의정부시, 양주시와 고양시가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협약에 따라 앞으로 도는 철도 재개를 위해 행정 지원에 나서고 의정부와 양주, 고양시는 역사 및 열차 운영 손실금과 철도 차량 안전 진단비를 부담하게 됩니다. 내년 8월 철도 시설 개량을 위한 실시 설계가 마무리되면 9월부터 공사에 들어가 오는 2023년 말 완공될 예정입니다. 정차역은 의정부와 송추, 장흥과 일영, 원릉과 대곡 등 6곳이며 차량은 디젤 동차 3량으로 평일은 24회, 주말과 휴일은 16회 운행할 예정입니다. 고양 능곡에서 양주 장흥을 거쳐 의정부에 이르는 32.1km의 교외선은 지난 2004년 이용자 저조로 운행이 중단됐지만 경기 북부 지역 교통 개선을 위해 20년 만에 재개될 예정입니다.
경기도민 5명 가운데 1명이 코로나19 백신 접종을 2차까지 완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경기도는 23일 기준 도내에서 코로나19 예방접종을 1회 이상 받은 사람은 대상자의 82.5%인 636만여 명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경기도 인구 대비 47.4%에 해당됩니다. 또 2차 접종까지 완료한 도민은 인구 대비 20.5%인 275만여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경기도는 18세에서 49세 예방접종 사전 예약률이 70%에 이르고 있다며 백신 접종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집합금지 명령을 어기는 등 방역 수칙을 위반하고 불법 영업을 한 업소들이 경기도 단속에 무더기로 적발됐습니다. 경기도 특별사법경찰단은 지난 2일부터 닷새간 고양 등 4개 지역 135개 업소를 대상으로 불법 행위를 수사한 결과 모두 6곳을 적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적발 사례로는 일반 음식점에서 고용된 가수가 아닌 손님에게 노래를 허용하거나 집합금지 업종인 홀덤펍 영업을 한 행위 등입니다. 일반 음식점에서 손님에게 노래를 허용하면 3년 이하의 징역이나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집합금지 시설 영업 행위는 300만 원 이하의 벌금이 각각 부과됩니다. 일본의 수출 규제로 취약성이 노출됐던 소재 부품 장비, 즉 소부장 산업이 경기도의 선도적인 육성 사업으로 자립화되고 있습니다. 경기도는 수요처를 연결해 상생협력 체계를 구축하고 기업이 필요로 하는 연구 인프라를 지원한 결과 일본으로의 역수출이 시작되는 등 소부장 산업 자립화가 시작됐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지난 2019년 경기도 소재 부품 산업 육성 조례를 제정하고 지방정부 최초로 소재 부품 장비 국산화 기술을 육성하기 위한 경기도 소재 부품 장비 연구사업단을 차세대 융합기술연구원에 설치하는 등 소부장 산업의 국산 장비화를 가속화시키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김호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의정부 수락산을 오르던 60대 등반객이 벌에 쏘여 숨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지난 28일 오전 10시 30분경 의정부 수락산 기차바위 인근에서 60대 A씨가 벌에 쏘여 쓰러졌습니다. A씨는 헬기를 이용해 인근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숨졌습니다. 경찰은 인근의 벌집을 누가 건드려 사고가 난 것으로 보고 정확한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29일 오전 8시 5분경 의정부시에서 가로등을 보수하던 작업자 2명이 고압선에 감전됐습니다. 이 사고로 40대 남성과 20대 남성이 양팔에 화상을 입고 병원으로 이송돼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이들은 교통사고로 기울어진 가로등을 똑바로 세우기 위해 작업을 하던 중 사고를 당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경찰은 작업 중 가로등이 고압선을 건드린 것으로 보고 정확한 경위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30일 오후 2시 28분쯤 포천시 소홀밭 공장 기숙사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불은 출동한 소방당국에 의해 20여 분 만에 진화됐습니다. 이 불로 기숙사 건물 한 동이 전소됐지만 다행히 인명피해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현재 소방당국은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 중입니다. 경기도 특별사법경찰단이 다음 달 1일부터 2주간 산업폐수 불법 배출 행위를 집중적으로 단속합니다. 단속 대상은 도내 폐수 배출 사업장과 환경오염 민원 다수 발생 사업장 등 60여 곳입니다. 주요 단속 대상은 폐수 대기 배출 시설 무허가 설치 및 운영과 폐수 무단 방류 행위, 폐수 방류 허가 물량 준수 여부, 노후된 오염물질 방지 시설 가동 여부 등입니다. 도특사경은 폐수 배출 사업장 최종 방류수의 시료를 채취해서 수질 분석을 실시한 뒤 위반 업체를 적발할 예정입니다. 폐수 배출 시설을 허가받지 않고 운영할 경우 7년 이하의 징역 또는 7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됩니다.
헬로티비 나라뉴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